반갑습니다. 광협 보석 갤러리 카페 K다이아몬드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소 아트세븐 티비 대표 박현철입니다. 자, 이거 질이 좋은 다이아처럼 보이지만, 자, 여기는 다이아가 아니고 석영이었다는 게 나옵니다. 천연은 맞았어요. 이렇게 하얀 특별한 게 있는데 이렇게 입자 굵죠. 이건 석영 재질이에요. 불에 구운 거예요. 자, 입자 굵다는 건 이제 확실히 나타났습니다. 일부는 다이아가 나오긴 나와요. 보세요. 이 석영이에요, 이게. 그리고 어, 다이아몬드 조직, 이게 석영이에요. 이 입자 굵죠. 자, 입자 굵고 갈라졌고. 어, 자, 이게서 한번 봅시다. 어, 입자 이쁘긴 이쁜다. 야, 오, 이 붕탄엑스 들어가 있네. 붉은 이 로즈 핑크 다이아에 있던 건데 이 로즈 핑크 다이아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것도 있는데, 와, 야, 이쁘다. 와, 핑크빛 로즈 핑크 다이아에 있는 저게죠. 이건 이제 석영이에요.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있다고 보면 되겠네. 예, 다이아몬드가 생성되는데 천년인, 천년인데 불에 구워졌다. 그리고 이제 덜 얼그러져. 요거는 일그러졌거든. 여기 일그러졌고 불에 여, 불의 영향을 받았다는 게 느껴져요. 네. 자, 그 다음에 얘도 그러면 이제 요거 빼고 얘도 한번 볼게요. 얘, 얘, 얘도 얘도 듣나 뭐 이게 참 아까 질이 좋아가 내가 아까 이제 정말 좀 아쉬웠는데 다이아가 아니다. 결론적으로 약간 모자란다. 불에 꽂네요. 아, 참 확실하네요. 이곳에 불에 구웠어요. 물방울까지 맺혀있는 불에 구워가지고 마치 갈아 놓은 것처럼 백 퍼센트 불에 구웠습니다. 이거. 야, 이 입자 굵고요. 투명도는 좋은데 불에 구운 거 확실하네요. 야, 이게 기만적이다. 야, 이렇게 불에 구웠습니다. 요, 확실하게. 예, 불에 구운 게 이 표가 나요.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야, 이건 너무했다. 예, 이게 너무했어. 그러니까 질이 참 좋은 다이아 아까 생각하고 있는데 불에 구운 거 맞아요, 저게. 야, 이게 보세요. 형편없죠? 일그러진 게 표가 납니다. 막 찌그러진 모습들, melting돼가 녹아 흘러내린 모습들.
예. 단이 있는 게 아니고 녹아 흘러내리는 게, 이게 지금 불에 구우면 이리 돼요. 쭈그러들면서 이리 돼요. 무너져, 균형이 무너졌죠. 네, 이거는 아니란 걸 확실하고 이제 그 다음에 자 이제 여기서 아까 요거 보고 싶어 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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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니라고, 다이아가 아닌데 조직 구조 굵을 거야. 한번 봅시다. 어떻게 나오나 봅시다. 음, 음, 아이고. 어? 어떻게 된 거야? 자, 봅시다. 음, 백 퍼센트네요. 이것도 불에 구웠네요. 보세요. 이게 찌그러진 거. 붕괴가 됐어요. 무너져 내려가지고 막 산사태 일어난 것처럼 밀려 내려왔죠. 예, 이게 불에 구우면 자기 다, 단이 있는 게 아니고, 이건 다이아몬드거든요. 저기 바깥에 있어요. 저 입자가. 그리고 얘 입자하고는 이건 지금 바깥에 붙어 있는 거고, 지금 다른 거잖아요. 지금 쟤는 다른 존재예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다이아몬드 가루가 입혀진 거예요. 와, 기만적이죠. 어, 천년은 있긴 있는데 옥이었, 옥을 갖다가 여기 보면 딱 보면 색깔이 깨져 가지고 입자는 있는데 붕괴졌죠. 그러니까 이게 불에 플라스틱이 녹아가지고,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백 퍼센트 불에 구워졌습니다. 다결정이 갖는 것 같아 보이는데 불에 구워져서 된 거예요. 근데 여기는 조금 이제 파도가 왔는데, 파도가 왔는데 스킨이 남아 있으니까 그렇게 했고요. 네, 이쪽 볼게요. 이쪽을 보겠습니다. 이쪽은 딱 보면 확실할 거예요. 보세요. 붕괴가 됐죠. 녹아 흘러내린 거. 여보세요. 여기, 여기 지금 보면은 막 방사선 피복 받았을 때처럼 지저분하게 어떤 이런, 이런, 이런 단이 있는 게 아니라 막 을그러져 가지고 탁 이렇게 쭈그러들면서 된 그런 느낌. 네, 그게 지금 느껴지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이거, 자, 요겁니다. 요거 제가 아까 궁금하게 여겼던 거, 자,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과연 카보나스, 이게 운석 다이아몬드냐 아니냐, 뭐예요? 다르잖아요. 이게 카보나드 계열이에요, 이게.
이건 다르네.
이건 다 완전 다르지. 이런 식으로 돼. 이거 보세요. 이 다이아몬드 조직 구조 갖고 있잖아요. 질서가 있죠. 이거 봐요. 아주 입자가 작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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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보시죠? 이게 운석 다이아몬드예요. 맞네요. 이게 백 퍼센트 운석 다이아. 딱 이렇게 지, 이렇게 자기 이게 석회암 리아스식 구조. 이거 보세요. 얼마나 조직적이고 질서 있어요. 아까 그하고는 달라요. 이게 외부의 열로 가했을 때 녹아내린 게 아니에요. 그대로 청청이 그대로 입자하고 그대로 있네. 이건 백 퍼센트 카보나드 다이아몬드 계열이에요. 운석 다이아몬드인데, 와, 보세요. 이게. 멋있죠? 이게 이렇게 질서가 있죠. 파도가 딱 쳐가지고 아주 미세한 입자 나노 상태가 깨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이게 인불과 천불의 차이. 뭐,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인불 이게 쫙 쳐서 보시면 이게 다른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전형적인 운석 다이아몬드입니다. 이거. 음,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맞네요. 정확하게. 보이죠? 요게 아까 그래 가벼우면서도, 아, 아까 여기 몇 개 있어요. 요런 거 어딨죠? 여기에서 요거랑 얘랑 얘랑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이렇게 요거죠.
네. 위에 오른쪽에. 예, 그거. 예.
예, 요거요. 요거랑 한 개 더 있었죠. 요, 요거였었죠. 예, 요 세 개는 운석 다이아몬드였었어요. 예, 요게 요거 같은 계열이에요. 근데 오, 이 때깔은 얘가 조금 더 좋아 보이네요. 오, 이 보세요. 딱 보고 완전 질서가 와, 이렇게 보이죠? This is an carbonous chondrite. 운석 다이아몬드. 조직 구조 자체가 달라요. 입자들 보세요. 밀도하고, 와. 이건 인간이 흉내를 못 내요. 여기. 보세요. 인간이 흉내 못 내네. 이거. 석회암 동굴에 온 것 같죠? 위에서 종유석 내린 것 같이. 이거 이게 인간이 흉내 못 내요. 이게 자체 예술이라니까요. 이거 뭐 제가 좀 화면 확대해 볼게요. 이게. 아까 지저분한 그랑하고 다르죠? 아, 이제 이 조직 구조가 천불, 인위적인 그런 불이죠. 와, 너무 외경스럽고 아름답습니다. 네, 이건 이제 운석 다이아몬드가 맞아요. 네, 이상입니다.